돌비는 1965년에 미국의 물리학자인 레이 돌비에 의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돌비에서 개발한 최신 객체 기반 3D 서라운드 음향 기술입니다. 모노는 단일 채널 음향 시스템이며 하나의 스피커나 이어폰을 통해 모든 음원이 재생됩니다. 스테레오는 왼쪽과 오른쪽 채널을 사용하여 각각 다른 스피커나 이어폰을 통해 재생됩니다. 서라운드는 주로 영화관이나 홈시어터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음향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으로 5.1 채널 또는 7.1 채널의 서라운드 시스템은 다양한 멀티미디어 콘텐츠를 더욱 생생하게 만듭니다. 돌비 애트모스는 3D 360도 입체 사운드입니다. 꽉 차는 사운드에 몰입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돌비 홈페이지에서 돌비 애트모스와 스테레오 사운드를 비교하며 들을 수 있습니다. 잠깐만 들려드리겠습니다. 정식 버전은 돌비 사이트를 방문해주세요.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애플 TV 등 스트리밍 OTT 서비스에서 영화와 TV 프로그램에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사운드를 예술로 표현하는 돌비 애트모스를 TV를 통해 3D 입체 사운드를 경험해보세요.